안녕하세요, 꿀팁요입니다. 먼지가 늘어나고 있어요. 환기를 자주 해줘야 하는데 날씨가 추워서 쉽지 않죠. 방바닥에 떨어진 머리카락 매우 거슬리지만 매번 보일 때마다 청소기 돌릴 수 없잖아요. 청소부터 걸레질까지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없을까요? AI 소설도 쓰는 스마트한 시대를 살고 있는데 당연히 있죠. 머리카락? 반려동물 털? 물걸레? 한 방에 해결하는 로봇 청소기가 있어요. 막상 사려고 하니 비싼 가격에 과연 사는 게 맞나 싶을지 몰라요. 하지만 한번 사용하고 나면 돈 생각 절대 안 나는 로봇 청소기입니다. 한 번도 안 쓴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사용한 사람은 없다는 압도적 로봇 청소기 BEST5를 소개합니다. 제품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확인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꿀팁 리뷰를 지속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돈 생각 안 나는 압도적 로봇 청소기 BEST5. 타마 올인원 맥스 로봇 청소기. 첫 번째로 소개할 로봇 청소기는 타마 올인원 맥스 로봇 청소기입니다. 자동 집진과 자동 세척 그리고 자동 건조까지 한 번에 한 단계 더 발전한 타마 올인원 맥스입니다. 왜 타마 올인원 맥스일까요? 타마 하나면 청소가 끝나기 때문이죠. 먼지 청소는 뭐 당연한 거 아닌가요? 세척에 건조까지 단 하나로 해결됩니다. 한눈에 봐도 주요 기능이 많죠. 4리터 이상 더스트 백을 장착했어요. 한 달 이상 사용이 가능하고요. 로봇 청소기가 클린 스테이션으로 복귀하면 자동으로 청소기 내부의 먼지를 집진 청소하고요. 직접 비우지 않고 깔끔하고 편리하죠. 강력한 흡입력으로 잔여먼지 한 톨 없이 깔끔한 후처리도 가능해요. 물걸레 없는 로봇 청소기는 팥 없는 호빵과 같죠. 고속 회전하는 듀얼 회전형 물걸레와 클린 스테이션 바닥에 돌기로 오염된 걸레를 꼼꼼하게 세척해요. 손에 물 한 방울 묻히지 마세요. 50도 온수 세척과 열풍 건조로 청소가 끝나니깐 할 게 없어요. 6분이나 9분 또는 12분으로 설정하면 청소 중간에 물걸레를 세척해서 더욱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세척에 사용한 오수는 어떻게 할까요? 배수관을 통해서 오수 전용통으로 회수되어 4리터 대용량이어서 여러 번 사용이 가능한데요. 2시간 내에 완벽하게 건조해드려요. 70도에서 10도 사이에 자동 물걸레 열풍 건조로 뽀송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요. 소음이 날까 걱정되세요? 조용한 건조나 빠른 건조를 선택해서 나에게 맞는 모드를 설정할 수 있어요. 빠른 건조일 경우 풍속 100%로 120분 정도 건조 시간이 걸릴 거예요. 조용한 건조일 경우 풍속 50%로 240분 정도 걸립니다. 그때 그때 시간에 맞게 또는 상황에 맞게 설정하면 편리해요. 4리터의 넉넉한 물통과 오수통이에요. 살균수 모듈이 탑재된 물 공급 탱크로 오염물질 세척률이 높고 바닥 끈적임도 잡아줘요. 따라서 별도의 세척제 없이도 끈적임 없는 바닥이 유지돼요. 그냥 물걸레가 아닌 회전형이에요. 12N의 힘으로 꾹 눌러주며 회전해서 남김없이 쓱쓱 닦아줘요. 그리고 아시죠? 자동 물걸레 세척이요. 중간중간 깨끗한 물걸레로 다시 청소가 가능한 거예요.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어서 한 번에 착 연결되니 진짜 편하죠. 넘사벽 강력한 흡입력입니다. 양쪽 사이드 브러쉬와 강력한 메인 브러쉬로 작은 먼지부터 큰 먼지까지 한 번에 청소하세요. 밖에서 들어온 먼지? 머리카락? 반려동물 털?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꼼꼼한 2차 청소가 있으니깐요. 스마트 매핑의 효율적인 동선으로 사각지대 없이 청소가 가능해요. 자율주행차나 드론에 활용되는 DTOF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요. LDS 센서보다 4배 높은 장애물 인식률을 가지고 있어요. 보다 넓은 공간을 효과적으로 청소할 수 있으니 안심이죠. 매우 직관적이고 스마트한 디스플레이여서 사용도 쉬워요. 대용량만 가지고 있습니다. 6400mAh 대용량 배터리로 최대 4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작은 먼지부터 물걸레까지 더 똑똑하고 편리한 청소를 해주는 타마 올인원 맥스 로봇 청소기입니다. 삼성 BESPOKE 제트봇 AI 로봇 청소기. 두 번째로 소개할 로봇 청소기는 삼성 BESPOKE 제트봇 AI 로봇 청소기입니다. 삼성에서 나온 가전은 믿을 수 있죠. 하지만 그래도 이런 의문 들 수 있어요. 왜 삼성 BESPOKE 제트봇 AI를 선택해야 할까요? AI 자율주행 기술이 적용되었어요. 실시간으로 다양한 사물과 가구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분류할 수 있어요. 깨지기 쉽거나 위험한 물건은 멀리 떨어져서 청소하고 식탁이나 소파 같은 큰 가구는 가깝게 그리고 꼼꼼히 청소해요. 정말 놀라지 않나요? 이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일 수 있을까요? 작은 장애물도 놓치지 않는 3D 센서가 있어서 걱정 없어요. 케이블이나 장난감이 바닥에 있어도 제트봇 AI가 꼼꼼하게 확인하고 청소하니까요. 3D depth 카메라가 넓은 영역을 정밀하게 스캔하고 1cm 남짓한 작은 물건이나 장애물도 정확히 인식해서 멈추지 않고 청소한다고요? 이보다 정확할 수 없습니다. 역시 자율주행 자동차에 사용되는 라이다 센서를 적용했기 때문이에요. 집안의 구조와 크기를 정확히 측정하고요. 가구 배치까지 정교하게 그려내서 최적의 청소 경로를 찾아냅니다. 덕분에 효율적으로 청소할 수 있어요. 충전하면 동시에 자동으로 먼지 비움까지 가능한 일체형이에요. 청소 끝나면 로봇 청소기 스스로 청정 스테이션으로 돌아가는데요. 에어 펄스 기술로 먼지를 비웁니다. 3개월에 한 번씩만 먼지통을 비우면 되기 때문에 편리해요. 제트 사이클론과 디지털 인버터 모터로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는데요. 금속망 필터가 먼지를 효과적으로 잡아내고 미세먼지까지 걸러내서 깨끗한 공기를 선사해요. 마룻바닥 미세먼지도 걱정 없고요. 마루 청소에 최적화된 소프트 마루 브러쉬로 미세먼지도 다 잡아요. 엉킴 방지 그라인더도 있는데요. 브러쉬에 걸리는 머리카락도 잘게 잘라줘서 엉킴을 방지해요. 브러쉬에 손댈 필요 없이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바닥 소재까지 감지합니다. 카펫 청소도 문제없죠. 바닥재 유형과 먼지 양을 확인해서 스스로 흡입력을 조절하는 스마트한 파워 컨트롤 때문에요. 먼지가 많은 카페트 위를 지나가면 더욱 깊고 강력하게 청소해요. 외출 중에도 제어할 수 있어요. 스마트싱스로 어플로 청소 영역을 별도로 설정하거나 예약도 가능하고요. 모니터링이 가능해서 청소 상태도 확인할 수 있고요. 반려동물이 뭐하고 있는지 체크할 수도 있어서 편리해요. 더욱 빠르고 효율적으로 청소하세요. 원하는 방을 선택할 수 있고요. 특정 가구나 장소 또는 방을 별도로 지정하면 똑똑하게 청소해요. 제외구역도 설정 가능합니다. 청소를 원하지 않는 영역은 부분 제외 청소를 해보세요. 먼지통은 위생적으로 편하게 비우고 로봇 청소기로 쉽게 청소하세요. 0.2리터의 먼지통은 멀티사이클론 시스템을 갖춰서 완전히 분리도 할 수 있고 물세척도 가능해요. 먼지만 비우거나 물세척으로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하세요. 믿고 쓰는 로봇 청소기를 찾으시면 삼성 BESPOKE 제트봇 AI 로봇 청소기 어떠세요? 아이닉 올인원 로봇 청소기 iX10. 세 번째로 소개할 로봇 청소기는 아이닉 올인원 로봇 청소기입니다. 따로 신경 쓰지 않아도 알아서 다 해주는 로봇 청소기 찾으시나요?
아이닉 올인원 로봇 청소기를 만나야 할 것 같네요. 만나지 못하면 이런 일상을 보내야 할지도 몰라요. 번거롭게 물걸레 패드를 세척하거나 건조 안 된 물걸레에서 냄새나거나 멈추고 부딪히고 헤매고 오류나고 불편함을 다 겪으면서요. 하지만 아이닉 로봇 청소기가 있다면 자동먼지 비움은 역시 기본이고요. 냄새 없이 뽀송한 열풍 건조와 물걸레 자동 세척도 가능해요. 완벽한 자율주행까지 끝내줘요. 알아서 척척 해내기 때문에 더 이상 청소에 신경 쓰지 마세요. 나머지는 다 알아서 해결해드려요. 왜 로봇 청소기를 사려고 하나요? 손대지 않아도 알아서 다 해주는 편리함 때문 아닌가요? 막상 구매해보니 이런 불편이 있었을 거예요. 물걸레 빠는 것도 귀찮아 죽겠는데 냄새까지 심하니 환장하죠. 화장실에 빠져있거나 구석에 못 나와 옮겨야 했고요. 왜 편리하자고 구매한 로봇 청소기가 손이 많이 가고 귀찮게 되어버렸을까요? 그래서 아이닉 로봇 청소기가 이 문제점들을 해결해드립니다. 4in1 클린 스테이션으로 청소를 마치면 물걸레를 세척해요. 그래서 세척되는 건 알겠는데 얼마나 깨끗하게 세척이 될까요? 정수통에 탑재된 은이온수 시스템으로 물걸레 세척은 물론이고요. 바닥 세균까지 막아줍니다. 냄새 없이 뽀송함을 느껴보세요. 60도 열풍으로 자동 건조되어 매번 물을 채울 필요도 없어요. 자동으로 물을 보충해서 세척하니까요. 사용한 물도 치울 필요 없어요. 자동 오수 시스템 덕분에요. 대용량 오수통이 장착되어 사용된 오수를 자동으로 회수해요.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해드립니다. 미세먼지 걱정하지 않도록 자동 먼지 흡입 시스템이 있어요. 대용량 더스트 백이 장착되어 쌓인 먼지들을 자동으로 비워요. 오존 케어까지 해서 더욱 안심이죠. 3.9kg의 무게와 강력한 회전력으로 손으로 눌러 닦듯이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으니 위생적이에요. 회전형 물걸레가 왜 좋으냐고요? 손으로 바닥을 닦는 것과 같은 강한 압력으로 오염과 찌든 때까지 한 번에 청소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극세사 소재의 패드여서 흡착력과 탈수력도 우수합니다. 두 가지 정밀한 레이저 센서로 집안의 구조와 사물의 위치를 스캔해요. 최적의 경로를 찾아가는 완벽한 자율주행이 가능해요. 복잡한 공간과 눈앞의 장애물까지 높은 사물 인지 능력으로 부딪힘을 최소화했는데요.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하죠. 추락방지 센서가 있어서 계단과 낙하 위험이 있는 곳을 감지하고요. 4단계 흡입력 조절은 차원이 다른 독보적이에요. 작은 입자부터 큰 입자까지 남김없이 청소할 거예요. 항공모터로 유명한 세계적인 니덱사의 고성능 BLDC 모터예요. 더욱 강력한 힘을 느껴보세요. 8배가량 긴 수명에 장기간 성능을 유지하고요. 높은 에너지 효율을 느껴보세요. 모든 청소를 알아서 해결해주는 아이닉 올인원 로봇 청소기입니다. 에코백스 디봇 T10 옴니 로봇 청소기. 네 번째로 소개할 로봇 청소기는 에코백스 디봇 T10 옴니 로봇 청소기입니다. 로봇 가전 전문기업인 에코백스만의 24년간의 노하우를 넣은 야심작입니다. 8in1 옴니 스테이션으로 눈에 봐도 정말 많은 기능이 있지 않나요? 자동 물걸레와 자동 먼지 비움은 로봇 청소기의 필수 기능이죠. 물걸레를 세척하고 건조하며 청소기 내의 먼지도 자동으로 비워줘요. 시작부터 끝까지 완벽하네요. 자동 열풍 건조 기능은 왜 좋을까요? 건조 시간을 단축시켜주니까요. 스테이션 자체에 열풍 건조 기능이 탑재되어 별도 설치가 필요 없어요. 물걸레는 물론 스테이션, 받침까지 한 번에 건조시켜요. 최적의 온도인 40도로 효율적이고요. 3단계 조절로 습한 계절이나 환경에 맞게 설정할 수 있어요. 무려 냉풍 건조보다 6배 높은 효율적인 건조 시스템입니다. 빡빡이 회전 물걸레로 강력해졌어요. 분당 180회 회전으로 바닥에 따라 맞춤형으로 물걸레 청소 가능해요. 단 10분에서 15분 정도만 주면 신속하게 360도 초고속 스캔으로 최적의 청소 경로를 설계한다고 해요. 실시간 영상 모니터링도 됩니다. 반려동물 위치도 파악하고 실시간으로 교감해보세요. 단 한마디면 충분해요. 에코, 청소 시작해줘. 바로 간편하게 청소 시작합니다. 청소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편하고요. 원격으로 청소기 위치도 조정해보세요. 청소 원하는 않은 공간은 바로 제외할 수도 있어요. 작은 부분도 놓치지 않아요. 카펫 감지 센서나 낙하 방지 센서, 장애물 회피나 문턱 넘나들기로 에코백스만의 세심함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안전한 키즈 락 기능도 있네요. LED 터치 버튼으로 키즈 락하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배터리도 아주 넉넉합니다. 5200mAh의 대용량이고요. 최대 3시간 동안 끊김없이 청소해요. 배터리가 부족하면 자동으로 복귀해 충전 후 청소를 이어갑니다. 8인원으로 간편한 청소를 해주는 에코백스 디봇 T10 옴니 로봇 청소기입니다. 로보락 S8 Plus 로봇 청소기. 마지막으로 소개할 로봇 청소기는 로보락 S8 Plus 로봇 청소기입니다. 이젠 청소에 시간 낭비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로보락의 로봇 청소기예요. 9가지의 다양한 기능으로 소중한 시간을 아껴줍니다. 로보락은 워낙 유명해서 믿고 쓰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매일 청소하지만 먼지 비움은 7주에 한 번만 비우면 끝입니다. 2.5리터 대용량 도크가 자동으로 더스트 백에 담아서 비우니깐요. Dual roller main brush예요. 먼지 흡입을 위해 두 개의 실리콘 브러쉬가 역회전해서 더 작거나 더 무거운 이물질도 강력하게 흡입할 수 있어요. 머리카락 등의 이물질 엉킴도 예방하고 쉽게 제거할 수 있어요. 마룻바닥과 카펫 등 어떤 바닥에도 깊고 깔끔하게 잡아낼 수 있어요. 그냥 물걸레가 아닙니다. 음파 진동 물걸레예요. 고속 왕복 듀얼로 진동해서 일정한 압력으로 깔끔하게 문질러 닦듯이 눌러붙은 때를 분리하면 청소할 수 있어요. 분당 3000회의 고속 물 청소한다고요. 카펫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올려주는 오토 리프팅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요. 카페트가 걸레로 인해 오염되지 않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카페트 위에 반려동물 털이나 음식 부스러기도 깔끔하게 흡입하니 항상 깨끗하고 쾌적함을 느껴보세요. 알아서 피하니까 이렇게 편해요. TUV 인증을 획득하여 믿을 수 있는 장애물 회피 시스템입니다. 3D 구조광과 적외선 이미지 기술이 탑재되어 42가지의 사물을 식별해요. 어플 내 아이콘으로 확인 가능하고요. 청소 공간의 밝기와 상관없이 장애물을 판별하고 회피할 수 있어요. 정말 마음 놓고 청소할 수 있겠죠? 넓은 공간 청소도 문제 없어요. 정밀 물걸레 청소 모드로 배터리 추가 충전 없이 한 번에 더 세밀한 물걸레 청소 가능하고요. 좌우 왕복 청소 반경이 아니에요. 격자 청소 모드로 단 한 번의 작동으로 두 번 청소한 효과를 줍니다. 더 깨끗하고 꼼꼼하게 청소한 효과를 제공합니다. 아이폰의 시리나 갤럭시의 빅스비처럼 음성 명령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말로 명령할 수 있는 청소기예요. 쉽게 갇히는 장소나 들어가지 않았으면 하는 공간을 진입금지 구역으로 정해보세요. 좁은 공간에 갇히지 못하도록 가상의 벽을 그려서 특정 영역에 진입을 막을 수 있어 편리합니다. 역시 최적의 경로 탐색할 수 있어요. 공간을 스캔해서 세밀하게 매핑합니다. 실내 먼지를 남김없이 청소해줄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을 위해 더 신속하고 더 빨리 청소합니다. 첫 청소 전 공간 매핑 속도가 최대 6배나 빨라져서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청소할 수 있어요. 청소 시간도 30%나 단축합니다. 전력도 절약해야 안심이죠. 오프 피크 시간대를 선택하여 충전하면 소모 전력과 피크타임을 절약할 수 있어요. 청소 루틴도 설정할 수 있어요. 우리 집 가구를 인식하여 자동으로 각 구역을 구분하는데요. 적합한 청소 모드와 우선순위를 추천해 줄 거예요. 나에게 딱 맞는 자동 청소해보세요. 복층 구조도 걱정 없어요. 바닥에 내려두기만 해도 최대 4개 층까지 인식해서 복층 구조여도 매핑이 가능합니다. 믿고 쓰는 로보락을 원하시면 로보락 S8 Plus 로봇 청소기 추천합니다. 어떠신가요? 정말 돈 생각나지 않을 만큼 다양하고 편리한 기능이 많죠? 소중한 시간을 아끼고 항상 깨끗한 환경을 유지하고 스마트한 로봇 청소기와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세요. 로봇 청소기를 고민하는 모든 분들께 현명한 소비를 돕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